오늘 요한복음 1장 6절로 18절 보내신 이유, 또 연결할 수 있는 이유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일단 먼저 우리 같이 성경 말씀 제가 천천히 6절부터 18절 봉독할 테니 잘 또 함께 읽으시면서 따라오시면 좋겠습니다. 먼저 제가 읽겠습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사람이 있으니 그의 이름은 요한이라. 그가 증언하러 왔으니 곧 빛에 대하여 증언하고 모든 사람이 자기로 말미암아 믿게 하려 함이라. 그는 이 빛이 아니요 이 빛에 대하여 증언하러 온 자라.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요한이 그에 대하여 증언하여 외쳐 이르되 내가 전에 말하기를 내 뒤에 오시는 이가 나보다 앞선 것은 나보다 먼저 계심이라 한 것이 이 사람을 가리킴이라 하니라. 우리가 다 그의 충만한 것을 받으니 은혜 위에 은혜더라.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아 주어진 것이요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것이라. 본래 하나님 본 사람이 없으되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셨느니라. 아멘. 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먼저 이렇게라도 예배를 함께 드릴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하고 또 말씀을 나눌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그러나 조금 아쉬운 건 이렇게 막 녹화를 할 예상을 못해서 별로 이렇게 지금 음질이나 영상 상태 좋지 못하다는 것입니다. 왜냐면 지금 제가 녹음을 에어팟 프로로 하고 또 카메라도 노트북에 있는 카메라로 그냥 하고 있기 때문에 조금 불편하지만 마침 또 제가 그 장비들이 집에 있지 않고 또 분당 김혜정 목사 집에 있기 때문에 일단 제가 갖고 있는 걸로는 최선의 상태로 하게 된다는 점 조금 이해해 주시고 또 이런 부분들 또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지만 일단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눌 수 있다면 나눌 수 있으면 집중을 하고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먼저 말씀 나누겠습니다. 오늘 6절에서 8절은 요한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여기서 유의해야 될 사실은 성경의 대표적인 요한은 세례 요한과 사도 요한입니다. 이름은 같으나 다른 사람입니다. 공관복음에서 세례 요한은 세례를 앞에 붙여 사도 요한과 구분하여 기록합니다. 그러나 요한복음 특별히 세례라는 용어로 요한을 구분하지 않습니다. 요한과 저자 요한은 예수님의 사랑하는 제자 요한으로 구분합니다. 그러므로 지금 요한은 세례 요한을 의미합니다. 당시에는 예수를 따르는 공동체와 세례 요한을 중심으로 한 믿음의 공동체가 있었으며 세례 요한의 역할을 가지고 여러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러나 요한복음은 요한의 역할을 분명히 합니다. 오늘 6절에서 8절에 보내심은 받은 자는 요한입니다. 요한의 역할은 빛을 증언하러 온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이 빛을 믿게 하려 하는 것에 있습니다. 인간은 누구나 보낸 존재가 있습니다. 저나 또 말씀을 듣고 있는 우리 교인 모두나 아니면 세상에 살아가는 신앙인이나 아니면 보낸 존재가 있습니다. 그는 바로 삼위일체이신 하나님이십니다. 나의 의지로 또 나의 생각과 때로는 우연으로 이곳에 서 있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보냄을 받았으며 각자의 목적이 분명하게 존재하게 됩니다. 세례 요한 역시 빛을 증언하러 오고 사람들을 믿게 하려 함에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그것처럼 우리도 보내심의 이유가 있습니다. 앞서 설교 시간에 생명에 대해서 말씀드렸던 것을 기억하실 것입니다. 다시 한 번 더 깊게 생각해보면 더 이 의미가 다가올 것 같습니다. 생명, 살라는 명령, 그 목적은 빛을 증언하러 온 것입니다. 이 생명이라는 명령언에는 빛을 증언하러 왔다는 큰 명제가 있지만, 하지만 그 빛을 전하는 방법이나 삶의 모양은 각자 다를 것입니다. 우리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빛을 증언하러 오고 하나님의 자녀됨으로 살아가는 것에 큰 목적이 있지만 각자의 살아가는 모습은 다르게 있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하지만 각자의 모양이 있지만 더욱더 그러나 분명한 건 빛을 증언하러 왔다는 것입니다. 9절에서 13절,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그가 세상에 계셨음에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온 자들이니라. 빛은 어둠을 밝히는 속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빛을 설명할 때 어둠을 밝히지만 이 빛은 그냥 빛이 아니라 앞에 접두사 참을 붙여서 참 빛이라 표현합니다. 참 빛의 뜻은 본질적인 것, 궁극적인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본질적이고 궁극적인 빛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자신을 빛이라 주장하는 이단들이 존재합니다. 때로는 교회 안에서도 예수님을 자기 자신의 입맛으로 주장하여 자기 자신을 빛으로 교묘하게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반짝이는 빛이 아니라 빛일 수도 있습니다. 짊어져야 할 빛 혹은 거짓말이겠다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우리의 삶의 본질적인 빛은 말씀으로 역사하시는 예수님밖에 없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10절에 보면 알지 못하더라고 나와 있습니다. 사람들이 빛을 알지 못하였다고 이야기합니다. 알지 못하는 것에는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저 질문 하나 하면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이 하나님을 무시하는 것입니까? 무지한 것입니까? 하나님을 무시하기보다는 무지하다라는 것이 알맞겠죠. 사람들은 무지하여 알지 못하였습니다. 이러한 사실은 공관복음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목동밖에 그 빛을 보지 못하였고 또 동방박사반이 주님을 맞이하였고 하나님의 빛으로 오매 그 밤은 고요하고 조용했습니다. 여기서 더불어서 여기에서 알지 못하다는 알지에는 관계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였다는 조금 더 풀어서 이야기하면 관계하지 못하다라고 이해하여야 합니다. 참빛을 알지 못하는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하지 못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관계하지 못하니 당연히 영접하지도 못합니다. 영접은 손님을 맞이하는 일입니다. 누가 오든지 그 사람을 알거나 기다리고 있는 사람만이 영접할 수 있습니다. 손님과의 관계가 없이 빛을 영접할 수 없습니다. 다시 정리하면 참빛과의 관계를 맺지 못하면, 관계하지 못하면, 알지 못하면 빛을 영접할 수 없습니다. 기독교적 영접은 예수님의 존재를 신뢰하고 자신을 맡기는 것입니다. 관계하지 못한 예수님에게 어찌 우리의 자신을 맡길 수 있겠습니까? 그쵸? 영접하지 못하다는 건 나를 믿고 맡기지 못한다. 그의 선행 조건은 관계 속에 있습니다.
영접을 예수님의 존재를 신뢰하고 자신을 맡기는 것이라 하였습니다. 주님은 알므로 관계가 되어지면 이 관계는 우리의 상상을 뛰어넘어 발전합니다. 오늘 12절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앎의 관계를 넘어 권세가 주어지게 됩니다. 여기에서 권세는 힘으로 누군가에게 피해를 주거나 나의 마음대로 함부로 하는 힘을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됨의 권세를 잘못 이해하며 다소 건방진 신앙의 모습을 보이는 신앙인들이 많이 있습니다. 난 이미 알고 있는 것처럼 혹은 폭력적인 언어나 어떤 좋은 자세를 보이지 못하는 것들 사실 말하지 않아도 많이 알고 있죠. 예를 들어 내가 목사인데 너네는 말 들어. 아니면 교회에서 내가 권사이기 때문에 장로이기 때문에 말을 들어 라고 기독교 우월적인 생각을 토대로 행동하는 분들, 아주 건강하지 못한 분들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권세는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 수 있는 내적 힘을 얻었다라고 해석해야 합니다. 내가 살아갈 힘을 얻을, 영접하여 나를 내 인생을 맡겨드리며 얻은 아주 건강한 힘, 겸손한 자세를 이야기합니다. 아직 이런 생각을 하지 못하는 많은 신앙인들은 건강하지 못한 권세를 표현하려고 합니다. 그래서인지 은혜라는 오늘 본문에 보면 은혜라는 단어가 또 뜻이 나오는데 은혜 또한 특권으로 생각하여 자신이 소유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은혜는 내가 소유하여서 펼치는 것이 아니라 삶 자체에서 일어나게 됩니다. 다시요. 삶에서 은혜의 충만함이 드러나는 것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입니다. 오늘 14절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14절에서 주목하고 싶은 구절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입니다. 이를 헬라어를 조금 직역하면 그는 우리 가운데 천막을 치셨다가 됩니다. 천막? 어디에서 많이 등장할까요? 광야에서 주님이 거하시던 성막이 떠오르게 됩니다. 광야에서 우리는 성막을 통해 하늘과 땅이 만나는 소통의 장을 경험했습니다. 오늘 사도행전 38장 34절로 38절 한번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구름의 회막에, 사도행전 아닙니다. 출애굽기 <laughs> 38장 34절로 38절. 구름이 회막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하매 모세가 회막에 들어갈 수 없었으니 이는 구름이 회막 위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하였으며 구름이 성막 위에 떠오를 때는 이스라엘 자손이 그 모든 행진하는 길에 앞으로 나아갔고 구름이 떠오르지 않을 때에는 떠오른 날까지 나아가지 아니하였으며 낮에는 여호와의 구름이 성막 위에 있고 낮에는 불이 그 구름 가운데 있음을 이스라엘의 온 족속이 그 모든 행진하는 길에서 그들의 눈으로 보았다. 거하심의 안에는 우리 가운데 성막을 치셔서 우리와 만나시겠다는 하나님의 선언이 담겨져 있으며 우리는 여기에서도 새로운 관계를 경험합니다. 더불어 장소적 개념 말고 말씀이 육신이 되어에는 육신이 인간의 몸이 되는 육신은 인간의 몸이 되는 성육신 사건이 있습니다. 완전한 인간으로 오셔서 우리와 소통하시는 의미를 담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하늘과 땅이 연결되어지는 connected의 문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로 말미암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오늘 15절에서 18절을 마지막으로 정리해보면 요한이 그에 대하여 증언하여 외쳐 이르되 내가 전에 말하기를 내 뒤에 오신 이가 나보다 앞선 것은 나보다 먼저 계심이라 한 것이 이 사실을 가리킴이라 하니라. 우리가 다 그의 충만한 데서 받으니 은혜 위에 은혜로라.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아 주어진 것이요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 말미암아 온 것이라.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셨느니라. 우리는 하나님을 직접적으로 볼 수 없습니다. 이전에는요. 구약의 시대에는 만날 수 없었죠. 그러나 우리 눈으로 경험할 수 있게 되는 것은 지금 예수님의 성육신 사건으로 우리는 실제적으로 주님을 만날 수 있게 됩니다. 율법의 완성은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 사건으로 완성됩니다. 성경의 구약에서부터 성경과 흐름 모든 구절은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성경의 모든 흐름, 말씀으로 태초부터 모든 흐름은 주님을 가리키고 그 참빛을 가리키고 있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오늘 우리는 지금 무엇을 삶 속에서 가리키고 있습니까? 우리는 지금 누가 보내어진 삶을 살고 있습니까? 나를 보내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참 빛을 증언하기 위함입니다. 영접하지 못하는 자들에게, 주님을 알지 못하고 어둠 속에서 낭망하고 있는 그들에게 우리는 그 빛을 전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우리는 은혜를 경험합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마음 안에 거하십니다. 거하심에 우리 마음 가운데 주님의 성막을 치심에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연결고리의 관계가 형성되어집니다.
우리 안에 있는 성육신 사건, 우리 안에 있는 이 성막을 통하여 사람과 사람이 연결되어지고 사람과 하나님이 연결되어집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참빛이 비춰지게 됩니다. 우리의 권세를 기억합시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음을 잊지 맙시다. 우리 안에 주님의 성막이 있습니다. 그걸 통하여서 우리는 우리와 우리 서로가 이어지고 하나님과 연결되어지고 또 다른 사람을 주님께 연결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우리 교회 식구들 힘든 시간 보내고 있습니다. 가족의 걱정, 또 우리 교회의 모든 문제들, 아니면 우리 한국 사회의 많은 문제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우리가 보내심을 받은 자들이고 우리가 하나님의 빛을 증언해야 하는 사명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포기하지 마십시오. 어둠 속에 있지만 우리는 그 빛을 붙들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거하시고 역사하신다는 사실, 그리고 그 사람들에게, 망망하고 있는 이들에게 하나님의 참빛을 우리가 가르칩시다. 그리고 우리 가운데 주어진 문제들을 주님의 힘으로 내 안에 역사하시는 그 성육신의 그 신비한 사건이 동일하게 삶 가운데 이어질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합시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어둠 속에 있지만 빛이 우리 앞에 주어져 있고 우리는 믿고 나아가면 됩니다. 함께 하나님을 더 붙들고 더 의지하며 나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특별히 우리 정기 가운데도 정기가 이 가족의 위기와 힘듦 속에서 보내신 이유가 무엇일지를 하나님께 더 간구하고, 그리고 어둡고 힘든 이 과정 속에서 무엇을 가르쳐야 할지, 무엇을 붙들어야 할지, 정기 마음 가운데 성육신하신 그 예수님의 성막이 존재하니 온 가족 또 조카 모든 식구들이 그 성막을 통하여 연결되어질 수 있도록, 또 정기의 삶 속에서 오늘 말씀에 보면 17절에 16절에 그의 충만한 데서 받으니 은혜 위에 은혜더라. 은혜 위에 은혜는 충만하여 넘쳐 흐르는, 정기의 삶 속에서 은혜가 넘쳐 흘러 가족들, 어머니, 아버지, 조카, 언니, 오빠 모든 분들에게 흘러되어지기를 기대하고 기도하며 나아가기를 저 또한 기도하고 함께 붙들며 나아가겠습니다. 이 말씀이 끝나면 혼자 찬양을 조용히 들어놓고 오늘 예배문에 적어놓은 그 기도를 조용히 혼자서, 제가 지금 기도를 녹화하지 않겠습니다. 왜냐하면 혼자 저의 호흡에 따라가지 말고 혼자 충분히 말씀 기도 좀 붙들고 가족과의 기도 좀 붙들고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저도 특별히 지금 더 붙들고 우리 조카 가족 간의 회복을 위해서 우리 예배를 위해서 더욱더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함께 이겨냅시다. 우리는 빛을 가리키는 자들이고 보내심을 받았고 우리 안에 주님이 역사하시고 우리에게 권세가 있기 때문에 오늘 말씀 붙들며 더 나아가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